안녕하세요. 백마장군 주현신당입니다.
네, 선생님 오늘 또 제가 연예인 사주 한 분 들고 왔는데 안성기 선생님 사주 한번 들고 왔습니다.
안 좋잖아 지금.
네,
화려하게 살았다는데.
아, 그렇죠.
들리는 대로 얘기하면 호랑이가 가죽을 남긴다 이래.
네,
호랑이가 가죽을 남긴다. 자기 에너지를 다 쓴 거야. 숙명이야, 숙명. 그냥 이때에 이만큼의 명을 갖고 태어나 아낌없이 쓰고 가는 거지.
네,
그렇기 때문에 무어라 말할 수 없고 운이 안 좋았다라고도 표현할 수 없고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했다.
네,
아, 근데 한 10년 전부터 그런 것 같아. 자꾸 병원에서 안 좋다. 64세 뭐 이렇게부터 뭐가 안 좋다 소리를 자꾸 들으면서 자기 나름의 뭔가를 많이 조심하고 또 의사의 말을 잘 지키고 안 들어서 이 지경까지 온 게 아니라 많이 들었는데 불구하고 식구들도 많이 애써주는데 불구하고 차츰차츰 준비를 좀 많이 하셨던 것 같아.
네,
의사 선생님들을 만나는 분들, 좋은 분들, 정말 유명한 분들을 많이 만난 것 같고 또 그분들이 조심스럽게 많이 위험하다, 조심해라 라고 많이 언지를 줬는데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좋은 걸 써봤는데도 불구하고 에너지가 떨어지다 보니 무엇도 이제 들은 게 아니지.
네,
근데 지금 보면 연예계 쪽에서 되게 큰 별이라고 할 수 있는 분들이 한 번씩 돌아가시잖아.
네, 네,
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병오년은 혁명의 달이고 크게 뭔가 지는 달이야.
네,
그러면서 새롭게 또 떠오르는 이 지금 교차점에 있단 말이야.
네,
그렇기 때문에 연예계에도 큰 바람이 불지 않을까. 시대가 변하는 때야.
굉장히
해가 지면 해가 떠. 그 교차점에 있을 뿐이야. 이분이 유니세프 이런 거 하고 했던 거는 본인의 시작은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해.
네,
그 이미지로 맞춰가다 보는데 이분은 가진 걸 감사하는 분이거든. 그러니까 내가 해보니 좋아서 더 깊게 빠지고 또 그게 잘 매칭이 되니까 또 그걸 이어간 거지. 큰 깨달음을 먼저 깨닫진 않거든. 근데 이분은 자기가 깼는 깨달음에 대해서는 굉장히 아, 이런 게 있구나.
네,
내가 더 할 수 있구나. 내가 여기서 앞장서면 더 많은 걸 도울 수 있구나. 아, 내가 한 사람만 살렸는데 내가 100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걸 스님 같이 뭔가 자꾸 그 깨달음을 키우시는 분이지. 근데 잘 살았지 뭐. 감히 말할 순 없지만 아름다웠다. 인생이 아름다웠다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 같아. 이분의 인생은 아름다웠다. 무속적인 거, 이런 종교적인 걸 떠나서 자기가 쌓아온 공덕으로 인해서, 그러니까 살아있는 어떤 그 공덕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너그러운 사람들이 되지 않을까. 또 한 집안에 자손의 자손들이 또 큰 학자가 되지 않을까 난 생각해.
네.
나를 내려놓고 사는 게 쉽지가 않고 또 이런 분들은 또 성품이 특별해. 이 사람 곁에 삼삼오오 모여 있어야만 들을 수 있는 그 교훈들이 많아. 이 사람이 자기 인생을 막 강연하고 하지 못한 게 아쉽지.
음,
더 많은 깨달음을 줄 수 있었는데. 근데 이 주위의 사람들은 다 행복하지 않았을까? 이 사람으로 인해서 개과천선하고 이 사람으로 인해서 연기의 모토를 잡고 또 연기를 다시 생각하고 연예계 속에서 막 진짜 막 막대 먹은 연예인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이 조금 깨달음을 얻으면서 또 훌륭한 몇몇 분이 좀 또 떠오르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또 많은 인생에 또 큰 스승을 모시지 않았나. 어떻게 되더라도 내가 봤을 때는 좀 힘들 것 같은데 멋진 가죽을 남기는 것을 우리가 겸허하고 감사히 받아들이면 되지 않을까 싶어. 호랑이 가죽은 굉장히 멋진 거잖아. 아무나 남길 수 없는 거잖아.
그죠.
이름도 그렇고. 가까이서 본 연예인이 아니더라도 가족들이 아니더라도 이분은 존경받을 만한 또 다른 인물이고 연예계 쪽에서 큰 스승가 어머니 같은 또 존재였기 때문에 아비 같은 존재였기 때문에 멋진 아버지를 두었으니 또 멋지게 또 멋지게 보내주는 게 도리지 않을까 싶어요.
네. 네.
아름다운 삶이었다라고 우리가 또 감사 인사를 드리면 될 것 같아요. 어떻게 됐던 조금이라도 건강을 좀 되찾으시기를 바랍니다.